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남진입니다. 자, 챌린지 또 왔습니다. 이번에는 버피테스트 챌린지 100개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 버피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근력 운동, 그리고 심폐지구력, 그리고 체력 다 잡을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전신을 다 고루 쓰기 때문에 호흡 잘 하시면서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버피 테스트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자, 무릎 구부리면서 앉아주는데 바닥에 손 정확하게 짚으시고 이 상태에서 허리 뒤로 다리 빼면서 허리 넣었다가 다시 원위치 오고 하늘 보면서 만세. 시선이 같이 하늘로 가주셔야 상체가 다 열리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같이 되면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하는 동작을 20개씩 5세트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피할 때 주의할 점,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게 중심 정확히 앉아주고 뻗어주는 동작. 자, 엉덩이 빼면서 이렇게 대충 앉는 게 아니라 완전 앉았다가 그 다음에 뻗어주는 동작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버피 테스트 20개씩 5세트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시오. 자, 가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진행하고 1분 휴식하고 그 다음 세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세트도 정확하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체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자, 여러분 화이팅! 자, 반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자, 2세트. 자, 쉬는 시간 1분 하고 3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 했습니다. 자, 3세트 같이 들어갈게요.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반 했습니다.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2개. 아홉, 마지막. 오케이. 자, 3세트. 자, 1분 휴식 4세트 들어갈게요. 자, 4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으차, 마지막. 오케이. 자, 4세트 마무리. 자, 1세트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세트 5세트째. 자, 들어갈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만세. 와, 자, 여러분 이렇게 스쿼트, 아유, 버피 테스트 100개 챌린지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트레이너 남진이었습니다.